동행 묵상 첫째 해 칠월 삼일 열왕기상 삼 대 일 물결표 사 대 삼십사 육십이 절. 새한글 성경 열왕기상 삼 장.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다. 솔로몬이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사위가 되었다. 파라오의 딸을 아내로 맞아들여 그를 우선은 다윗의 도시에 데려다 놓았다. 자신의 집과 여호와의 집을 짓고 예루살렘을 성벽으로 두르는 일을 아직 끝내지 못했던 것이다. 육십이. 그러는 동안 백성은 높은 곳, 산당, 들에서 희생제물을 바치고 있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집은 그때까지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다윗이 정해둔 규정을 따라 걸어갔다. 다만 높은 곳, 산당, 들에서 희생제물을 드리고 향을 피워 바치고 있었다. 육십삼. 임금은 기브온으로 갔다. 거기서 희생제물을 드리려 한 것이다. 그곳은 큰 높은 곳, 산당이었기 때문이다. 천 마리의 다태우는 제물, 번제물을 솔로몬이 그 제단 위에 올렸다. 기브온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그날 밤 꿈에 나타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게 달라고 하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육십사. 솔로몬이 대답했다. 주님이 친히 주님의 종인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크고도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에 걸맞게 아버지는 주님 앞에서 참되고 공의롭게 주님과 함께하는 올곧은 마음으로 걸어갔습니다. 주님은 아버지에게 이토록 크고도 한결같은 사랑을 꾸준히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오늘 이렇게 그의 임금자리에 앉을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 나의 하나님, 주님이 친히 주님의 종인 나를 임금으로 삼아 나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잇게 하셨습니다. 육십오. 그렇지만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의 종인 나는 주님이 고르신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그 백성은 셀 수 없이 많고 너무 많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종인 나에게 알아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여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분별하도록요. 아니면 그 누가 주님의 이 까다로운 백성을 재판하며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육십육. 이 말이 주님 마음에 쏙 들었다. 솔로몬이 이런 것을 달라고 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런 것을 달라고 하고 오래 살게 해달라고 하지 않았다. 재산을 달라고도 하지 않고 너의 원수들의 목숨을 달라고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재판에서 옳은 것을 듣고 분별하도록 해달라고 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의 말대로 해줄 것이다. 자, 내가 너에게 지혜롭고 분별력 있는 마음을 줄 것이다. 너 같은 사람은 너의 이전에도 없었고 너의 이후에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너 같은 사람은. 육십칠. 네가 달라고 하지 않은 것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재산이든 명예든.
네가 살아가는 동안 임금들 가운데 너 같은 사람은 없을 것이다. 너의 아버지 다윗이 걸었던 것처럼 네가 나의 길로 걸으며 나의 규정과 명령을 지킨다면 그러면 오래오래 살게 해줄 것이다. 육십팔. 솔로몬이 깨어났다. 그런데 아, 꿈이 아닌가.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주님의 언약상자 앞에 섰다. 다태우는 제물, 번제물을 드리고 평화제물, 화목제물을 바쳤다. 그러고는 모든 신하를 위해 잔치를 열어주었다. 육십구. 솔로몬이 지혜롭게 판결하다. 그때 두 사람의 미혼모가 임금에게 와서 그의 앞에 섰다. 한 여자가 말했다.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저의 주인님. 저와 이 여자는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여자와 같이 있으면서 제가 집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고 삼 일째 되던 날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여자도 아이를 낳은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있었고 집에 우리와 함께 사는 낯선 사람은 없었습니다. 집에는 우리 둘밖에 없었습니다. 칠십. 그날 밤에 이 여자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여자가 그 아이 위에 누워버린 겁니다. 이 여자는 한밤중에 일어나서 제 곁에 있던 제 아들을 데려갔습니다. 임금님의 종인 저는 자고 있었지요. 이 여자가 제 아들을 자기 품에 눕혔습니다. 자신의 죽은 아들은 제 품에 눕혀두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 아들에게 젖을 먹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가 죽어 있는 것이 아닌가요? 아침에 아이를 찬찬히 살펴봤는데 이럴 수가. 제가 낳은 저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칠십일. 그러자 다른 여자가 말했다. 아니다. 살아있는 아이는 나의 아들이고 죽은 아이가 너의 아들이다. 이쪽 여자가 말했다. 아니다. 죽은 아이가 너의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가 나의 아들이다. 그들은 임금 앞에서 말로 다투었다. 임금이 속으로 말했다. 이 여자는 이렇게 말하네. 이 아이가 살아있는 나의 아들이고 죽은 아이는 너의 아들이다. 그런데 저 여자는 저렇게 말하네. 아니다. 죽은 아이가 너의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는 나의 아들이다. 칠십이. 임금이 말했다. 나한테 칼을 가져다 주게. 누군가 칼을 임금 앞에 가져왔다. 임금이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잘라서 반은 이 여자에게, 반은 저 여자에게 주어라. 그러자 살아있는 아이를 아들로 둔 여자가 임금에게 말했다. 자기 아들 때문에 애가 탔던 것이다. 주제넘은 말씀입니다만 저의 주인님. 이 여자에게 주세요. 살아있는 아이를. 절대로 죽이지 마세요. 칠십삼. 그러자 다른 여자가 말했다. 나의 아이도 너의 아이도 되게 하지 말자. 잘라버리세요. 그러자 임금이 대답하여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어라. 절대 죽이지 마라. 저 여자가 아이의 어머니다. 칠십사. 임금이 이렇게 재판하여 판결을 내렸다는 소식을 온 이스라엘이 들었다. 그러고는 임금을 두려워했다. 그들이 본대로 하나님의 지혜가 임금의 마음속에 있어서 재판을 옳게 하도록 했기 때문이다.
칠십오. 사장. 솔로몬이 세운 고위 관리들. 솔로몬 임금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었다. 그를 돕는 고위 관리들은 이러했다. 사독의 아들 아사랴가 제사장이었다. 시사의 아들들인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었다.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기록 담당관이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대를 맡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었다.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관들의 감독을 맡았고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자 임금의 자문관이었다. 아히살은 왕궁을 맡았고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강제 노동 감독을 맡았다. 칠십육. 솔로몬에게는 온 이스라엘에 열두 명의 지방관이 있었다. 그들이 임금과 왕궁의 먹을거리를 댔다. 일 년에 한 달씩 돌아가며 먹을거리를 대야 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칠십칠. 벤훌이 에브라임 산지를 맡았다. 벤데겔이 마가스, 사알빔, 벳세메스, 엘론 베타난을 맡았다. 베네셋이 아룹봇을 맡았다. 그가 맡은 지역에는 소고와 헤벨의 온 땅도 있었다. 베나비나답이 나밧의 온 땅과 도르를 맡았다. 솔로몬의 딸 다밧이 그의 아내가 되었다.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다아낙과 므깃도를 맡았다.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 곁에 있는 벳스안 온 땅도 맡았다. 벳스안에서부터 아벨므홀라까지 욕므암 맞은편까지 맡았다. 벤게벨이 길르앗의 라못을 맡았다. 그가 맡은 지역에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마을들도 있었다. 그가 맡은 지역에는 바산에 있는 아르곱 지역도 있었다. 거기에 성벽과 놋빗장을 갖춘 육십 개의 큰 도시가 있었다. 칠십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 마하나임을 맡았다. 아히마아스가 납달리를 맡았다. 또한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다. 후새의 아들 바아나가 아셀과 브알롯을 맡았다. 바루아흐의 아들 여호사밧이 잇사갈을 맡았다. 엘라의 아들 시므이가 베냐민을 맡았다. 우리의 아들 게벨이 길르앗 땅, 곧 아모리 사람들의 임금 시혼과 바산 임금 옥이 다스리던 땅을 맡았다. 그 땅에 있는 지방관은 한 사람이었다. 칠십구. 솔로몬이 평화롭게 다스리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사람 수가 많았다. 바닷가의 모래만큼이나 많았다. 그들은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고 있었다. 솔로몬이 다스리고 있던 곳은 유프라테스강에서부터 필리스티아 사람들의 땅을 포함하여 이집트 국경까지 이르는 모든 왕국이었다. 그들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줄곧 선물을 바치면서 그를 섬기고 있었다. 팔십. 솔로몬의 하루 양식은 이러했다. 고운 밀가루가 육천육백 리터이고 보통 밀가루가 만 삼천이백 리터였다. 외양간에서 키운 살찐 황소가 열 마리이고 풀밭에서 키운 황소가 스무 마리이고 양이 백 마리였다. 그 밖에도 사슴, 가젤, 숫노루, 살찌운 큰 새들이 있었다. 팔십일. 솔로몬은 딥사흐에서부터 가자까지 강 건너편 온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다. 유프라테스강 건너편 지역의 모든 임금을 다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둘레의 모든 지역과 평화롭게 지냈다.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마음 놓고 앉아 지낼 수 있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그러했다. 팔십이.
솔로몬에게는 전투수레 끄는 말을 두는 마구간 사만 칸과 기마병 만 이천 명이 있었다. 앞에서 말한 지방관들이 솔로몬 임금에게 먹을거리를 대주었다. 솔로몬 임금의 식탁에 나아가는 사람 누구에게나 저마다 맡은 달에 그렇게 해주었다. 아무것도 모자라지 않도록 했다. 또한 보리와 짚을 기마병이 타는 말들과 짐 나르는 말들이 먹도록 가져왔다. 저마다 정해진 곳으로 맡은 분량에 맞추어 가져왔다. 팔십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엄청난 깨달음을 주셨다. 마음의 넓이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한이 없게 해주셨다. 솔로몬의 지혜는 동쪽의 모든 사람들의 지혜를 넘어섰다. 이집트의 모든 지혜도 넘어섰다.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지혜로웠다. 에스라흐 사람 에단보다 또 마홀의 아들들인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지혜로웠다. 그의 이름이 둘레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 알려졌다. 팔십사. 그는 삼천 가지의 격언을 말했고 그의 노래는 천오 편이었다. 그는 레바논에 있는 삼나무, 백향목부터 담벼락에서 자라나는 히솝, 오슬초까지 나무들을 두고 말했다. 집짐승, 날짐승, 기는 짐승, 물고기를 두고도 말했다. 모든 민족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러 왔다. 그들은 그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들은 세상 모든 임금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목차로 이동. 팔십오. 동행 묵상, 첫째 해 칠월 삼일, 열왕기상 삼 대 일 물결표 사 대 삼십사, 육십이 절. 메시지 성경. 열왕기상 삼 장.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다. 솔로몬은 이집트 왕 바로와 결혼 조약을 맺었다. 그는 바로의 딸과 결혼하고 왕궁과 하나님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을 완공할 때까지 그녀를 다윗성에 머무르게 했다. 팔십육. 당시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지어진 성전이 없었으므로 백성은 지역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높이며 살았으나 그 역시 지역 산당에서 예배하며 제사를 드리고 향을 피웠다. 팔십칠. 왕은 지역 산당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산당이 있는 기브온으로 예배를 드리러 갔다. 왕은 그곳 제단 위에 번제물 천 마리를 바쳤다. 그날 밤 기브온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느냐? 구하여라. 팔십팔. 솔로몬이 대답했다. 주께서는 제 아버지 다윗에게 더할 나위 없이 너그러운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는 주의 임재하심 안에서 신실하게 살았고 그의 판단은 정의롭고 그의 마음은 올곧았습니다. 또 주께서 너그러운 사랑을 변함없이 베푸셔서 바로 오늘 그의 왕위에 앉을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께서 주의 종인 저를 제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이 나라를 통치할 자로 삼으셨습니다. 팔십구. 저는 이 일을 감당하기에 너무 어리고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 아는 것도 없고 일의 자세한 내용도 잘 모릅니다. 그런 제가 이렇게 주께서 택하신 백성, 너무 많아 셀 수도 없는 큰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백성을 잘 인도하고 선악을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영화로운 백성을 어느 누가 자기 힘으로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구십. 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셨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오래 사는 것이나 부나 원수의 멸망을 구하지 않고 다만 백성을 잘 지도하고 통치할 능력을 구했으니 네가 구한 대로 내가 네게 줄 것이다. 내가 네게 지혜롭고 성숙한 마음을 줄 것이니 너와 같은 사람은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구십일. 또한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줄 것이니 너만큼 누리는 왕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네가 내 아버지 다윗처럼 인생의 지도와 내가 세운 표지판을 잘 살피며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네게 장수의 복도 줄 것이다. 구십이. 솔로몬이 잠에서 깨었다. 엄청난 꿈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화목제로 예배드리고 모든 신하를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 구십삼. 그때의 두 창녀가 왕 앞에 나타났다. 한 여자가 말했다. 네 주인님, 이 여자와 저는 한 집에 삽니다. 우리가 함께 살던 중에 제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산한 지 사흘 후에 이 여자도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둘뿐이었습니다. 집안에 우리 둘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구십사. 그런데 하루는 이 여자가 잠결에 아이 위로 구르는 바람에 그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이 여자는 한밤중에 일어나 제 아들을 데려다가 저는 그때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자기 품에 두고 죽은 자기 아들은 제 품에 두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아이에게 젖을 주려고 일어나 보니 아이가 죽어 있지 뭡니까. 그러나 아이를 본 순간 저는 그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닌 것을 금세 알았습니다. 구십오. 그렇지 않아. 다른 여자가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는 내 아이고 죽은 아이가 내 아이야. 첫 번째 여자가 다시 반박했다. 천만에. 죽은 아이가 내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는 내 아들이야. 왕 앞에서 그들은 서로 다투었다. 왕이 말했다. 한 여자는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들이고 내 아들은 죽었다. 하고 또 한 여자는 아니다. 죽은 아이는 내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들이다. 하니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인가. 구십육. 잠시 후에 왕이 말했다. 칼을 가져오너라. 사람들이 왕에게 칼을 가져왔다. 왕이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갈라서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어라. 살아있는 아이의 진짜 어머니는 아들 생각에 감정이 북받쳐서 말했다. 안 됩니다, 주인님. 아이를 산채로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아이를 죽이지 마십시오. 구십칠. 그러나 다른 여자가 말했다. 아이가 내 것이 될 수 없다면 내 것도 될 수 없지. 차라리 갈라버리자. 왕이 판결을 내렸다. 살아있는 아이를 먼저 말한 여자에게 내주어라. 아무도 이 아이를 죽이지 못한다. 저 여자가 진짜 어머니다. 구십팔.
이 소문이 사방으로 퍼져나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왕의 판결을 들었다. 그들은 왕의 정확한 재판이 하나님의 지혜에서 온 것임을 알고 왕을 두려워했다. 구십구. 사장. 솔로몬 왕의 이스라엘 통치는 시작이 좋았다. 그의 정부 지도자들은 이러하다. 사독의 아들 아사랴, 제사장. 시사의 아들들 엘리호렙과 아히야, 서기관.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 사관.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군사령관. 사독과 아비아달, 제사장. 나단의 아들 아사랴, 지방관리들의 총책임자. 나단의 아들 사붓, 제사장이자 왕의 친구. 아히살, 왕궁관리인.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 강제노역 책임자. 백. 솔로몬은 이스라엘 전역에 지방관리 열두 명을 두었다. 그들은 왕과 그 행정부의 식량을 조달하는 책임을 맡았는데 각 사람이 매년 한 달씩 맡아서 식량을 공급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백일. 벤우리 에브라임 산지를, 벤데겔이 마가스, 사알빔, 벳세메스, 엘론베타난을, 베네셋이 소고와 헤벨 전역을 포함한 아룹봇을, 베나비나답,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과 결혼했다. 이 나봇도를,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다아낙, 므깃도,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 옆에 벳산 전역, 벳산에서부터 아벨므홀라를 지나 욕느암까지 이르는 지역을 맡았고, 벤게벨이 길르앗 라못을 맡았는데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 바산의 아르곱 지역 안에 있는 성벽과 청동 박힌 성문을 갖춘 큰 성읍 예순 개가 여기에 포함되었다. 백이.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 마하나임을, 아히마아스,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과 결혼했다. 가 납달리를, 후새의 아들 바아나가 아셀과 아롯을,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 잇사갈을, 엘라의 아들 시므이가 베냐민을 맡았고, 우리의 아들 게벨이 길르앗 땅, 곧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땅을 맡았는데 그가 전 지역을 맡아 관리했다. 백삼. 솔로몬의 영화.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졌다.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채워졌고 그들은 먹고 마시며 행복하게 지냈다. 솔로몬은 동쪽으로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의 땅과 이집트 국경에 이르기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렸다. 그 나라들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조공을 바쳐 그를 섬겼다. 백사. 솔로몬 왕실의 하루 식량은 이러했다. 고운 밀가루 육 점 육 킬로리터, 굵은 밀가루 십삼 점 이 킬로리터, 살진 소 열 마리, 방목한 소 스무 마리, 양 백 마리, 그 밖에 사슴, 영양, 수노루, 살진 가금류 등이었다. 백오. 솔로몬은 딥사에서 가사까지 유프라테스 강 서편의 모든 나라의 왕들을 다스렸다. 어느 곳을 가든지 평화로웠다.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든 사람이 평화를 누리며 만족스럽게 살았다. 백육.
솔로몬에게는 전차를 끄는 말을 두는 마구간이 사만 칸, 기병이 만 이천 명이 있었다. 지방 관리들은 각 사람이 맡은 달마다 솔로몬 왕과 왕의 식탁에 앉는 모든 사람의 식량을 언제나 풍성히 공급했다. 또 그들은 말에게 먹일 보리와 짚도 할당된 분량만큼 정해진 장소로 가져왔다. 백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가장 깊은 식견과 가장 넓은 마음을 주셨다. 그의 능력을 넘어서는 사람도 없었고 그가 다루지 못할 일도 없었다. 솔로몬의 지혜는 칭송이 자자한 동양 현자들의 지혜를 능가했고 유명한 이집트의 지혜보다도 뛰어났다. 그는 누구보다도 지혜로웠다. 예스라 사람 에단보다 지혜롭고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지혜로웠으므로 그의 명성이 주변 모든 나라에 자자했다. 백팔. 삼천 가지의 잠언을 말했고 천다섯 편에 이르는 노래를 지었다. 그는 레바논에서 자라는 커다란 백향목에서부터 담장 틈바구니에서 자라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 모든 식물에 대해 해박했고 짐승과 조류와 파충류와 어류에 대해서도 훤히 알았다. 그의 명성을 듣고서 온 땅의 왕들이 사람을 보냈는데 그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각처에서 몰려왔다. 목차로 이동. 백구. 동행 묵상 첫째 해 칠월 삼일 열왕기상 삼 대 일 물결표 사 대 삼십사 육십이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백십.